대한민국의 아둘람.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는 아둘람 공동체는 조국 대한민국을 더욱더 사랑하고 알아가고자 특별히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광복절. 왜 광복절을 광복절이라고 부르는지 아시나요? 광복절은 빛을 되찾은 날이란 뜻으로 1945년 8월 15일 수요일에 한반도가 일제에게서 독립하여 국권을 회복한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왜 광복절을 기념할까요? 한일 병합조약 체결이 공포된 1910년 8월 29일부터 일본 제국이 제2차 세계대전에서 패할 때까지 대한제국은 일본에 의해 강제 점령을 당했습니다. 우리는 이 시기를 일제강점기라고 부르죠. 한민족 역사상 최악의 암흑기였으며 한국 사회에 현재까지도 많은 병폐를 남겼습니다. 한 세대가 피고 지는 35년이라는 기나긴 세월 속에 한민족은 민족 자결주의와 오랜 독립운동으로 일제에 항거했습니다. 인고의 시간 끝에 마침내 우리는 일제의 항복으로 독립을 맞이하게 되었고 비로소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역사 고증을 살펴보면 1945년 8월 15일 당시 천황 히로히토 덴노의 라디오 항복 방송이 있었고 대부분의 시민들은 그 사실을 잘 몰랐다고 합니다. 다음 날이 되자 형무소에 있던 정치범과 경제범이 석방되기 시작하고 비로소 경성 시민들은 거리에 나와 환호를 하기 시작했죠. 일제의 민족 말살 정치로 인해 젊은 사람들은 태극기를 그릴 줄 모르기도 했고 눈물 흘리는 이들을 보며 우리나라인 일본이 망했는데 왜 우냐는 의문을 가지기도 했다는 사실을 보면 일본 제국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민족 정신이 얼마나 큰 피해를 입었는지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후 남북분단이라는 아픔과 한국전쟁을 겪었으나 지금 우리가 딛고 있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발돋움은 1945년 8월 15일 광복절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5,181만 명, GDP 3만 달러, 세계 11위의 경제 규모를 갖추게 되었으며 OECD 출범 이후 원조를 받던 수혜국에서 원조를 주는 공여국으로 바뀐 놀라운 기적을 낳았고, 한강의 기적, 즉 민주화와 산업화를 동시에 이루고 경제대국에 들어선 유일한 나라이며 첨단 IT산업, 가공산업, 제조업, 중공업, 조선업 등 다양한 산업이 고도로 발달한 나라입니다. 이 정도면 자신감 가져도 되지 않을까요? 대한민국에 취한다! 대한민국을 살아가시는 크리스찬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이 나라가 있기까지 어떤 희생이 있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딛고 서 있는 이 나라를 위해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해보면 어떨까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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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